예, 지금 고객님이 문의 주신 스포티지알 지금, 어, 다크 그레이 차량이고요. 어, 차량은 지금 외관 상태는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어, 굉장히 훌륭하고요. 차는 예, 지금 피엘엑스 등급의 예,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어, 차가 굉장히 깨끗한데요. 예. 예, 안에 실내는 이렇게 클리닝하고 이렇게 다 맞춰 있는 상태고요. <clears throat> 안에 한번 보면은 예, 정품 내비랑 지금 열, 운전사 속 열선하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음, 핸들 리모컨하고 지금 다 들어가 있고, 버튼 시동이랑 예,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예, 파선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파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여름철에 굉장히 시야성이나 지금 이렇게 통풍감도 개방성도 굉장히 좋고요. 예, 비주얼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좋고, 실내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예, 굉장히 깨끗한데요. 제가 어, 지금 뒷좌석도 보시면은 예, 지금 엉덩이 자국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시트도 뭐 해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지금 이렇게 팔걸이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대시보드하고 A pillar 쪽도 굉장히 깨끗하고, 썬팅은 이렇게 돼 있네요. 돼 있고, 네. 옆에 쪽에 크게 뭐 스크래치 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 보이고요. 어, 차는 전체적으로 스티어링 휠 자체도 굉장히 좀 뭐 사용감은 좀 있긴 한데, 예, 깨끗합니다. 차도. 어, 지금 전자기기 작동 상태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는데요. 이렇게 내비게이션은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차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 어, 차는 좀 관리를 잘 하신 듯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